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산골 목사입니다. 믿음의 양식 구십칠 번 권세 잃은 세력. 고린도전서 이 장 육 절 칠 절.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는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 이 세상을 통치하는 권세 잃은 세력의 지혜도 아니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은 사탄과 악한 영들은 권세에 대한 반역자들이며 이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권세를 박탈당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모펫 번역본에는 그들은 이 세상을 통치하는 권세 잃은 세력이라고 한 것을 주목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땅을 만드시고 만물을 그 안에 충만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담에게 주님의 손으로 지으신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통치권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담은 이 땅의 통치권을 가졌습니다. 사실 아담은 이 세상의 신으로 창조된 것입니다. 그가 최고의 반역을 저지르고 사탄에게 그 권세를 넘겨주었을 때 사탄은 아담을 통하여 이 세상의 신이 되었고 아담의 권세를 취한 반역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마지막 아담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대표자, 대리자로 오셨고 사탄을 패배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위해 그 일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우리를 위해 그 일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은 우리에게 속해 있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고는 있지만 이 땅에 속해 있지 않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사탄을 지배합니다. 우리는 사탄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를 지배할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사탄을 패배시키셨습니다. 추가 설명입니다. 사탄은 패배한 적, 권세를 잃은 세력입니다. 그런데 사탄이 맹위를 떨치는 듯한 인상을 받는 것은 왜일까요? 그것은 사탄이 거짓을 무기로 삼기 때문입니다. 속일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 사탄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진리의 말씀에 굳게 서서 하나님께 순복할 때 사탄을 대적할 수 있습니다. 거짓을 분별하는 것은 오직 말씀으로 가능합니다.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사탄과 그의 모든 군대들의 권세를 박탈하셨다. 사탄은 우리를 지배할 수 없다. 내가 그를 지배한다. 예수님이 사탄을 제어할 권세를 내게 주셨고 나는 그것을 사용할 것이다. 아멘.